넷플릭스를 필두로 오티티 시장이 활발해짐에 따라 시청자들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역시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드라마 유미의 세포들에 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유미의 세포들은 지난 구월 십칠일 오티티 채널 티빙과 케이블 방송 티비엔에서 첫 방송을 하였으며 지난 한 달 동안 많은 시청자들의 금요일, 토요일 밤을 책임졌습니다. 해당 드라마는 총 십사 부작으로 전체적인 스토리는 로맨스에 해당합니다. 주연을 맡은 김고은, 안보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치즈 인 더 트랩을 시작으로 도깨비, 유미의 세포들까지 차근차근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채워나가고 있는 배우 김고은. 그녀가 앞선 작품들의 배역을 맡았다는 소식에 많은 대중들은 극중 주인공의 이미지와 배우의 이미지가 맞지 않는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만의 연기력과 표현력으로 많은 대중들의 생각을 바꾼 배우이기도 합니다. 배우 안보현은 이태원 클라스의 장근원 역으로 대중들에게 얼굴을 각인시켰는데요. 지금껏 그가 연기해보지 못한 배역을 맡아 수염을 기르는 모습을 통해 원작과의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주어 기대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유미의 세포들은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웹드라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해당 드라마 이전에도 많은 웹드라마가 방영되었지만 유미의 세포들이 더욱 핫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작 웹툰의 작가는 남성임에도 불구하고 여성의 심리 묘사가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다고 합니다. 이에 독자들은 여자보다 여자의 마음을 더 잘 아는 것 같다라고 반응하기도 했는데요. 그 외에도 뛰어난 개그 센스와 표현력, 아이디어 등을 통한 탄탄한 스토리로 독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습니다. 유미의 세포들은 여자 주인공 김유미를 중심으로 사랑과 연애에 반응하는 감정세포들이 그녀의 감정을 해설해주듯 이야기하면서 전개됩니다. 평범한 직장인인 김유미는 지난 연애의 실패로 사랑세포가 혼수상태에 빠져 지루한 일상을 보내던 중 갑자기 찾아온 설렘에 심장이 다시 반응하게 됩니다. 남자 주인공 구웅은 게임 개발자로 꾸미는 데에 관심도 없고 감성적인 화법 역시 없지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처음 만난 유미에게 한눈에 반해 웅이의 세포에 많은 변화가 생기기도 했죠. 유미의 세포들이 다른 드라마와 가지는 차별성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드라마와 애니메이션의 결합인데요. 드라마 최초로 실사 그리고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결합한 포맷으로 많은 대중들의 주목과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에 따른 우려의 목소리 역시 나왔었는데요. 그런 소리가 무색하게 실사 제작팀과 애니메이션 제작팀의 완벽한 호흡으로 시청자들의 환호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세포들이 주인공들의 감정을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성우들의 존재입니다. 전문 성우들이 각 세포들의 목소리를 맡아 시청자로 하여금 더욱 드라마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둘째, 현실 연애를 나타내는 듯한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연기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많은 로맨스 장르의 드라마들이 있지만 현실 연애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만한 드라마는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남사친, 여사친이라는 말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부분이 솔로일 때는 상관없지만 연인 사이에 있어서는 무시 못할 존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남사친, 여사친 때문에 싸우고 헤어지는 커플 역시 존재하니까요. 유미의 세포들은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극중 세희는 웅이의 회사 동료이자 그의 여사친이기도 합니다. 웅이와 유미의 연애를 시기하고 유미의 촉세포 레이더를 가동시킬 만큼 세희는 웅이에게 위험한 여사친이었으니까요. 유미와 웅이 사이를 이간질하는 여사친 세희를 제대로 제지하지 않는 웅이의 태도와 그의 자존심이 헤어짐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연애에 있어서 설렘 역시 좋지만 연인 간의 자존심 문제, 남사친, 여사친의 유무, 의견 차이 등 연인 사이에 있어서 한 번쯤 경험해봤을 만한 일들을 고스란히 담아놓은 드라마 유미의 세포들. 그래서인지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에게 더 많은 공감과 몰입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이상 드라마 유미의 세포들이었습니다.